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정쓰패밀리의 전율마입니다.
시연이, 쇼리,
자, 오늘 이 시간에는요, 시청률 고공행진을 달리고 있는 드라마 펜트하우스 MBTI 테스트를 해볼 겁니다. <laughs> 션이, 펜트하우스 알아요?
아니요.
몰라요? 시율이, 펜트하우스 알아요? 알아요?
네!
<laughs> 이상하다. 맨날 자는 시간에 봐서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자, 모르고 안 돼요. 진짜 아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그럼 오늘요, 같이 펜트하우스 MBTI 테스트를 한번 해볼 겁니다. 테스트를 해서 어떤 캐릭터가 나오는지 한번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자, 그럼 지금부터 펜트하우스 테스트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먼저 테스트를 해볼게요. 저하고 비슷한 펜트하우스 배역은 어떤 게 나올지 진짜 궁금합니다. 테스트 시작! 첫 번째, 나는 일을 할 때 팀으로 일하는 것이 편하다. 혼자 혹은 소수로 일하는 것이 편하다. 저는 혼자서 일하는 게 가장 편해요. 그래서 두 번째. 자, 두 번째 질문. 매장에 가면 직원들과 잡담하는 것을 좋아한다. 두 번째, 잡담하지 않는 것을 좋아한다. 저는 말을 많이 하지 않는 편입니다. 그냥 혼자 가서 물건 고르는 게 제일 편해요. 두 번째. 자, 질문 3번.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자리가 어색하지 않고 좋다. 두 번째, 불편하여 꺼리는 편이다. 저는 조금 불편합니다. 그래서 친한 사람들끼리 모이는 걸 좀 좋아해요. 그래서 두 번째. 질문 4번. 나는 일 처리를 할 때 여러 세부사항을 살핀다. 아니면 전체적인 일의 흐름을 중시한다. 저는 전체적으로 그 분위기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 분위기에 따라서 일을 하는 게 정해지거든요. 그래서 두 번째. 질문 5번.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현재이다, 미래이다. 이건 좀 애매한데 저는 지금 이 순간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현재를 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섯 번째 질문. 긴 이야기를 할 때 차근차근 세부사항을 이야기한다. 세부사항도 이야기하지만 생각, 비유를 더 활용한다. 저는 자세한 이야기를 하는 걸 더 좋아해요. 그래서 세부사항을 이야기합니다. 일곱 번째 질문. 사람들이 나에게 차갑다고 하는 편이다. 따뜻하다고 하는 편이다. 저는 사람들이 참 따뜻하다고 말을 많이 해주더라고요. 아닌가? <laughs> 따뜻하다고 하는 편입니다. 자, 8번. 타인의 불행을 보면 먼저 원인을 알고 싶다. 먼저 위로하고 싶다. 저는 타인의 불행을 보면 그 원인보다 일단 먼저 위로를 좀 먼저 해주고 싶어요. 마음이 아파서. 슬퍼하는 모습 보면 마음이 아프잖아, 그지? 위로를 하고 싶다. 아홉 번째 질문. 강연을 들을 때 흥미로운 것은 풍부한 지식과 날카로운 해석이다. 두 번째, 강사의 유머와 부드러운 말씨이다. 저는 아무래도 강연 듣는 건 재밌어야 되니까 좀 재미있는 말투나 이런 거 하는 걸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두 번째. 10번, 여행을 갈 때 미리미리 짐을 싼다. 마지막에 짐을 싼다. 이거 미리 짐을 싸놔야죠. 11번, 한 번 결정을 하면 바꾸지 않는 편이다. 융통성 있게 바뀌는 편이다. 저는 웬만하면 안 바꿉니다. 마지막 질문. 약속을 하면 시간을 잘 지킨다. 가끔 늦거나 약속을 변경하기도 한다. 웬만하면 시간은 거의 다 지킵니다. 시간을 잘 지킨다. 자, 결과 분석 중이에요. 분석 중이야. 어떤 결과가 나오지? 어떡하지? 어떤 결과가 나오지? 어떡하지? 자, 결과 공개 떴어요. 누르겠습니다. 펜트하우스에서 당신은, 어머,
김소연.
나 진짜 이런 사람인가? <laughs> 자, 여러분, 천서진 나왔어요. 천서진. 어머, 나 천서진 되게 좋아하는데? 천서진, 소중한 사람을 지키는 성실한 방어자형이래요. 천서진, ISFJ 타입입니다. 보면 전체 인구의 13%로 의료계나 사회단체와 같은 직군에 종사합니다. 신중한 성향을 가지고 있으며 세심하고 꼼꼼하며 기한 내에 일도 잘 완수할 수 있습니다.
엄마 이거.
겸손한 태도로 다른 이에게 존경을 받지만 자신이 나서야 하는 상황이 있으면 과감하게 나설 수 있습니다. 내성적이나 신기하게도 사회적인 성향이 있으며 좋은 기억력을 자랑합니다. 맞아, 나 은근히 기억력이 좋아요. <laughs> 이거 나한테 맞는 것 같은데? 어쨌든 저는 천서진이랍니다. 와우. 자, 그럼 이제 시연이를 한번 테스트 해볼 거예요. 우리 시연이는 어떤 캐릭터가 나오는지 한번 눌러보세요. 일을 할 때 시연이는 꼼꼼하게 보는지 아니면 그냥 같이 전체적으로 일하는 거 좋아하는지 그걸 물어보는 거야. 꼼꼼하게 보는 게 좋아? 시연이는 지금이 좋아 아니면 나중에 더 좋아?
긴 이야기를 해.
어떤 게 더 좋아?
엄마 넣을까요?
아빠가 내 생각해도 아빠가 편이다.
넣을까요?
자, 드디어 우리 시연이의 펜트하우스 캐릭터 MBTI 결과가 나왔습니다. 어떤 결과가 나왔을지 기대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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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럼 지금부터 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짜잔! 와! 와!
<laughs> 하윤철 역할이 나왔어요. 하윤철 역할. 이거 개인적으로 제가 남자 주인공 중에 가장 좋아하는 캐릭터 중에 한 명인데, 하윤철 ESFJ 인기쟁이 외교관형입니다. 인구의 12%를 차지하는 보편적인 성격 유형으로 천성적으로 사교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어 많은 사람들에게 호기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유형보다도 훨씬 조화로운 인간관계를 형성할 수 있으며 타인에 대한 지원을 아끼지 않으며 함께 웃는 시간을 만들 수 있으며 세심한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충돌을 싫어하는 ESFJ 유형은 다른 사람들과 즉흥적이든 계획적이든 상관없이 사교적인 모임을 통해 일을 해결하고자 합니다. 우리 시연이가 그러니까 인기쟁이라는 말이에요. 어디 가서 우리 시연이가 제가 인기가 많긴 많습니다. <laughs> 그치 시연아? 우리 시연이 인기쟁이에요. 딱 들어맞았어요. 딱 들어맞아서 100%예요. 자, 그러면 우리 아빠가 지금 없는데 우리 시연이 시율이 아빠는 과연 어떤 테스트 결과가 나올지 한번 테스트를 해볼 테니까요. 지켜봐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 자, 이제 아빠도 MBTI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말 안 했어요. 갈게요. 출발.
Hello. Hello.
자, 아빠.
어?
아빠 빨리 이거 테스트 해봐요. 빨리.
뭐야 이게?
이거?
어?
해봐. 펜트하우스 MBTI 테스트야.
이거 그냥 테스트만 슈리 갖고 있어. 자, 테스트 시작. 지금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네, 그대로 테스트 하시면 됩니다.
응.
재밌다.
시간 되겠다. 결과 공개 누르면 되나?
결과 공개 아직 안 나왔나요?
아니 안 나와. 아 이게 결과 공개 나왔다. 자, 누릅니다.
나왔어요? 네.
하윤철.
자, 보여주세요.
짜잔.
시연이랑 똑같은 거 나왔다.
슈에도 윤철이 나왔어? 하윤철 씨? 아, 그랬구나.
자, 오늘은요, 펜트하우스 MBTI 테스트를 해봤는데 재밌었어요?
네!
<laughs> 우리 아이들은 굉장히 재미있었대요. 저도 굉장히 재미있었어요. 근데 재미삼아 해본 테스트 치고는 굉장히 생각보다 잘 맞아 떨어졌습니다. 여러분들도요, 검색창에 펜트하우스 MBTI 테스트를 치시면 나오니까 한번 해보세요. 생각보다 잘 맞고요. 재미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